네, 반갑습니다. 김동조 전도사입니다. 어, 오늘도 웨슬리 목사님의 설교를 우리 함께 읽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난 시간에 광야의 상태에 대해서 함께 배웠는데요. 오늘의 말씀은 이와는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다른 바로 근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제사십일 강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한 근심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네, 오늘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설교를 통해 이 영혼의 근심, 영혼의 근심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들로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어, 건강이나 재물의 문제 또는 자녀나 가족의 문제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걱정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들이 우리의 영혼에 자리 잡게 되면서 바로 영혼의 근심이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 영혼의 근심은 하나님의 자녀들 대부분이 경험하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설교를 통해 웨슬리 목사님은 이 영혼의 근심이 무엇을 말하는 것이며 또 그것의 원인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목적은 무엇인지 설명해 주십니다. 먼저 이 영혼의 근심에 대해서 설명하시는데요. 이 영혼의 근심은 앞서 설명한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발생하게 되는 걱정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 근심들은 지난 시간에 배운 광야의 상태와는 다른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광야의 상태에서는 우리에게 믿음도 또 하나님에 대한 확신도 그분의 사랑도 그분의 능력도 모두 없어진 상태가 되고 마는 것이지만 오늘 우리가 나눌 이 영혼의 근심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믿음과 하나님께서 주신 평화, 그리고 그것들을 이겨내기 위한 소망, 하나님의 사랑, 이러한 것들이 모두 다 남아있는 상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이 근심에 빠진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이러한 믿음, 소망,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평화와 기쁨이 그 안에 남아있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 영혼의 근심은 비탄, 슬픔이라는 단어에서 나왔다고 설명하시는데요. 즉, 우리의 영혼에 강한 인상을 남기게 된 슬픔을 말한다고 설명하십니다. 일시적으로 잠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자리 잡고 우리가 쉽게 떨쳐내기 힘든 그러한 슬픔이 우리의 근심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웨슬리 목사님은 이것을 하나님의 불시험이라고까지 설명하십니다. 어, 그렇다면 이 영혼의 근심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 근심의 원인을 몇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하시는데요. 그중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육체적, 정신적 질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은 몸과 교감하기 때문에 만약 우리의 몸이 아프다면 우리의 영혼도 근심에 빠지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몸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정신적인 질병으로 우리의 몸에 혹은 우리의 정신에 어려움이 생긴다면 우리의 영적 상태에도 어려움이 생기고 그것이 바로 이 영혼의 근심을 시작시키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경제적 어려움, 물질적 가난의 상태도 우리를 영혼의 근심으로 이끈다고 설명하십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가까운 사람의 죽음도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육체적 죽음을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에게 가까운 사람이 영적으로도 죽음을 향해 다가가고 있는 그러한 현상을 볼 때에도 우리 마음에 근심이 생긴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웨슬리 목사님이 한 가지 주의 깊게 살펴볼 원인으로 뽑으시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전적으로 다른 부족한 사람들이라는 자각, 바로 그것이 원인이 될 때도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것에 대해서 웨슬리 목사님은 그러한 자각, 즉 우리가 부족하다는 자각이 근심의 원인이 될 수도 있지만 그와는 반대로 그것이 근심을 이겨내게도 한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알게 되었을 때 반대로 하나님의 더 크신 사랑과 또 그분으로 인한 평화가 더 크게 넘치게 될 때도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원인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우리들에게 이러한 영혼의 근심이 발생할 때 마귀는 이때를 틈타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영혼의 근심 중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선동해서 그들이 어둠, 즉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광야의 상태로 빠지게 그렇게 마귀들이 우리를 이끈다고 설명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근심 중에 더욱더 부단히 노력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웨슬리 목사님은 강조하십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러한 근심이 우리에게 허락된 그 목적이 존재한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 소망, 사랑을 연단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며 종국에는 우리를 주님의 영광과 칭찬을 받을 만하도록 이끈다고 설명하십니다. 금이 불로 연단될 때 불순물이 제거되는 것처럼 우리의 사랑도 이러한 근심 가운데 순수해지고 견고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러한 근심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들에게 산소망이 가득하게 되며 우리 가운데 그것들이 넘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우리가 감사하게 되고 그분에 대한 우리의 사랑도 더욱더 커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삶은 더욱더 거룩해지고 겸손해지고 이타적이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목적들은 결국 우리를 하나님께 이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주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며 우리에게 주님의 영광을 주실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도록 만든다고 말씀하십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설교의 결론 부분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시는데요. 바로 이 영혼의 근심은 광야의 상태, 즉 어둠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다음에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마무리하시는데요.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깨어 기도하여 어둠을 피해야 합니다. 그러나 근심에 관해 말한다면 근심을 어떻게 피할지보다는 근심을 통해 어떻게 나를 발전시켜야 할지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날로 자라게 하고 소망을 견고하게 하며 거룩을 완전하게 하는 방식으로 근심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근심이 올 때마다 눈을 들어 이 은혜로운 목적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공허하지 않도록 합시다. 그분이 주시는 은혜로 그분과 함께 성실히 일합시다. 모든 육체와 영혼의 부정에서 자신을 정하게 하고 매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라 그분의 영원한 나라 안에 받아들여지도록 합시다. 아멘. 오늘도 몇 가지 질문을 통해 오늘의 설교를 정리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은 여러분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함을 위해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어, 오늘 웨슬리 목사님께서 근심의 원인으로 몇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원인, 바로 그것으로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육체적 혹은 정신적 질병이나 어려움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웨슬리 목사님께서는 이 우리의 영혼의 근심의 상태를 틈타 마귀들이 우리를 흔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근심이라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방식으로 그 근심을 해결해야 하지만, 우리가 만약 그 근심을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탈 수 있도록 그것들을 내어줄 필요는 없겠죠. 그렇기에 우리가 노력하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도록 우리의 육체와 정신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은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근심이 나를 흔들어서 어둠으로 이끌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는 것인데요. 마귀는 우리의 근심의 틈을 타 우리를 광야의 상태, 즉 어둠의 상태로 이끈다고 웨슬리 목사님이 설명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크고 작은 여러 가지 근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근심으로 인해 우리가 마귀에게 흔들리고 그 믿음이 흔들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줄어들고 있다면 우리는 근심을 넘어서 어둠을 향해 나아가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내 삶의 근심 가운데 주님께 의지하며 그분의 사랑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산소망을 드리며 지금 겪는 고난을 연단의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아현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도 웨슬리 목사님의 설교를 함께 나누었는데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광야의 상태를 한 번 더 들어보시고 그것과 비교해 보신다면 오늘의 설교를 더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고난을 겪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은 우리를 근심으로 이끕니다. 그렇지만 그 근심을 확신으로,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연단해 나간다면 우리는 주님의 영광의 그날에 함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 근심을 주님께 다가가기 위해 활용할 수 있는 우리 아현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